반갑습니다. 신정욱실장입니다. 오늘은 2007년식 포드 토러스예요. 이 차량이 지금 저희 회사하고 가까운 이제 화성에 계시는데 그 유튜브 보시고 이제 입고를 하셨어요. 하체 문제 때문에. 그래가지고 이제 제가 차를 가지러 온 중에도 그 차체가 완전 뭐 이렇게 승차감이 진짜 문제, 이렇게 승차감이 너무 없는 거예요. 그리고 핸들도 좀 유격이 심하고, 그래가지고 요 시운전 찍어도 소리가 아니기 때문에 일단은 제가 그 차량을 띄워서 그 유격이 어느 정도 있는지 그것도 한번 설명해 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로암이 안 좋은데 그것도 설명해 드릴 테니까 그거를 한번 보시고 <laughs> 나중에 이렇게 작업 진행하시면 돼요. 일단은 제가 차량 리프트 올려볼게요. 지금 이제 차량을 띄우고서 이렇게 봤는데 시운전 안 해도 너무 승차감이 안 좋고 막 그럴 거예요. 보시면 이게 지금 이제 로암 그 컨트롤암이라 불리기도 하는데 일단 보세요. 보이시죠? 로암 자체 볼에서 지금 유격이 너무 심해요. 이거 안 빠진 게 다행이지. 그리고 이쪽은 웃긴 게 그나마 이 볼 쪽은 괜찮은데 여기도 여기를 움직이죠 아예. 네, 혼자 있으니까 보세요. 여기는 이쪽이 아예 다 움직이네. 바퀴가 너무 움직일 정도로 막 그러기 때문에 일단 요거 지금 로암만 바꾸면 되는데 이 볼이 너무 길어 가지고 저거 에어 해머로 여기를 쳐서 그렇게 탈거를 해야 되고, 이것도 다 오래돼 가지고 볼트가 일단은 기름을 칠하고선 그다음에 여기 클램프도 같이 바꿀 거예요. 자체 브라켓으로 불리기도 하는데 클램프니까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되고, 일단은 밖에 탈거해서 로암 양쪽을 탈거를 해볼게요. 해가지고 얼마나 유격했는지 그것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탈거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양쪽을 동시에 이제 탈거를 했거든요. 왜냐면 이제 볼 자체 여기가 볼트가 길어가지고 여기는 이제 그 에어 해머로 그렇게 이제 푸니까 쉽게 빠졌어요. 안 그러면 망치해야 되는데, 그럼 여기 너클에 손상 가니까 그건 아니고 일단은 잘 빼가지고 다행이네요. 쩔어 있는 게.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이게 원래 있던 건데 이게 로암이고 좌우 이렇게 들어가고 클램프가 이렇게 들어가요. 이거만 따라 붙어서 나온 게 아니기 때문에. 그리고 이 운전석 쪽은 여기가 허당이었고 이 볼 자체가, 그리고 조수석 쪽은 보시면 이렇게 놀죠. <clears throat> 그러니까 지금 제가 시운전 안 해도 이거는 답이 나오겠죠. 막 장난 아니겠죠. <laughs> 막 핸들 자체가 떨리고 그래가지고 이렇게 이제 조립만 하면 되는데, 일단 조립을 하고 제가 또 조립한 다음에 위치를 또 보여드릴게요. 어떻게 그 공차 상태에서 어떻게 맞추는지. 지금 보시면 이렇게 지금 볼트를 걸어 놓은 상태에서 여기서 지금 일단은 탈부착은 그렇게 제일 중요하지 않아요. 누구나 할 수 있기 때문에. 근데 마무리를 잘 하셔야 되는데, 일단은 하체는 여기 이렇게 로암이 있으면 이 수평을 맞춰줘야 돼요. 공차 상태에서. 그리고 이제 강통 볼트를 마지막에 이제 수평 맞춘 상태에서 그렇게 조여줘야지 더 오래 쓸 수 있고, 더 오래 쓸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이제 알고 계시면 되고, 왜냐면 이제 이게 처진 상태에서 조이다 보면 나중에는 이제 소음이 안 나되 한 6개월도 안 돼 가지고 또 소음이 날 수 있어요. 그거는 이제 알고 계시고, 그리고 저는 항상 마크를 위치를 표시하거든요. 여기를 위치를 이제 외우고, 그 다음에 밑에도 이런 식으로 이제 표시해서 여기를 이제 맞춰가지고 원래 있던 자리에다가 그렇게 이제 해주는 게 제일 좋아요. 저는 맨날 작업할 때 이렇게 작업을 진행하니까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되고, 이쪽도 똑같이 이제 이런 식으로 마크를 다 표시를 해가지고 여기에 이제 맞춰가지고 이제 정확하게 이제 공차 상태로 된 상태에서 그 볼트를, 여기 강통 볼트를 조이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뭐 시운전 안 해도 이제 alignment만 보면 되니까 이렇게 해가지고 조립한 다음에 마무리 인사할게요.
지금 이제 조립을 다 하고서 지금 이제 시운전 갔더니 괜찮아요. 요거는 지금 이제 바퀴를 흔들어 볼 때 너무 유격이 있으면 요거는 빨리 수리를 하셔야지, 나중에 돼가지고 로워암 볼이 빠져버리면 나중에 축 처져 버리기 때문에, 그러면 하체 다 망가지기 때문에 그거는 이제 알고 계셔야 돼요. 그리고 아마 증상이 꽤 오래 되지 않았을까 제 생각에는. 그리고 뭐 나머지 이상 없으시고 일단 alignment만 보면 되니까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됩니다. 운전하실 때 꼭 안전운전 잊지 마시고 구독과 좋아요 꼭, 꼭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 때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